진짜 저랑 한국 유학 왔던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진짜 별게 다 바뀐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한국 사람들한테 이거 얘기를 해주면 뭐 그런 것까지 특별하게 보이냐고만 하는데, 네, 이거 특별한 거 맞아요. 아, 그리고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 성이 왜 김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성은 김씨가 아닙니다. 이름은 샬롯인데 김씨는 제가 그냥 유튜브 이름으로 가명 지은 거이고요. 진짜 성씨는 마티네즈입니다. 샬롯 마티네즈가 진짜 이름이긴 한데 저는 한국 성씨 갖고 싶어서 이거는 유튜브에 한국식 이름으로 해봤습니다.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에 오면 뭐가 별게 다 바뀌는지 한국인들이 보기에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미국에서 온 김샬롯. 원래 저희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가기 전에는 한국을 엄청 좋아하고 마치 완전 천국이라는 듯이 생각하고 가거든요. 그런데 가면 천국은 맞기는 한데 막 거리도 깨끗하고 모든 게 다 편리하고 그런데 사실 평생을 미국에서 살았다 보니 몇 가지 불편한 거는 있기는 있어요. 제 친구들이 적응이 안 된다고 했던 것들이 몇 개나 있는데 예를 들면 한국 공공장소에서 시끄럽게 떠들어도 되는 곳이 있는가 하면 한마디도 해서는 안 되는 곳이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이걸 엄청 잘 지키면서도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것인지 잘 모르더라고요. 다들 뭔가 신경도 쓰지 않는데 저절로 지켜지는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예요. 지하철에서 말을 하면 안 된다는 법은 없죠, 한국에는. 그래서 한국도 지하철을 타면 사람들이 막 떠드는 경우 있어요. 그런데 가끔 어떤 지하철을 타면 사람이 진짜 완전 꽉 차서 걸어 다닐 수도 없는 지하철인데도 아무도 말을 안 하고 완전 침묵한 지하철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곳에서는 말을 한마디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그럴 때는 거기가 저희 할머니 집보다 조용해요. 저희 할머니 집에 토스터 기계에 작동되는 소리가 더 클 거예요. 진짜 그 지하철에서 당신이 말하는 순간 모두가 당신을 쳐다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도대체 어떤 규칙으로 조용한 거랑 말해도 되는 곳이 정해지는지 몰라서 헷갈려요, 처음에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냥 이런 규칙 몰라도 어디서 조용해야 하는지 바로 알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한국을 가면 그냥 사람들 보면 알 수 있어요. 말을 아무도 안 하면 그냥 말 안 하면 돼요. 그런데 한국 잘 모르는 미국인들은 가끔 아무도 말 안 하는 지하철에서 자기들만 떠드는 경우 있어요. 이런 거 이제 미국인들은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요. 한국말로 찾아보면 이거를 불문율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런 거 이제 다 알게 되면은 한국이 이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이 되거든요.
일단 한국이라는 나라는 엄청나게 좋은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 자기가 책임을 좀 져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그거를 아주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예를 들면 음주운전 같은 건데요. 미국 솔직히 말해서 사람들 전부 음주운전 맨날 해요. 아니, 사실 한국만 빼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음주운전 진짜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사고 진짜 많이 나죠. 미국 음주운전은 뭐라고 할까요? 그냥 다 해요, 다. 미국에는 제가 알기로는 대리운전이라는 직업도 없어요. 좀 너무 많이 취했다고 생각하면 그냥 운전을 하지 않고요. 친구한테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미국에는 손님방이라는 곳이 있어요. 특히 미국에는 큰 집에는 손님방이라는 것이 항상 있는데 거기서 손님을 재우는 경우가 많죠. 대리운전이 좀 없다 보니 손님방이라는 문화가 발전한 게 있어요. 한국에서 미국인들이 운전을 안 해서 정말 다행이죠. 만약 운전할 수 있게 해준다면 음주운전 얼마나 많아져요. 한국은 유명한 사람들이 음주운전하면 완전히 망하잖아요. 그런데 미국으로 그냥 신경도 안 써요. 마약을 했다고 해도 말하지 않는 나라예요. 그래서 항상 좀 이런 거 널널해서 사건 사고가 많은 게 있어요. 아무튼 이런 미국에 비해서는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책임을 정말 많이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책임을 다 지키고 살면 한국에서는 진짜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한국에서 살면 바뀌는 것들이 정말 많은데 만약 유학생한테 좀 오래된 피부병 같은 게 있으면 한국에서 고쳐주는 경우 많아요. 제 친구는 등에 여드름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었는데 그거 한국에 와서 치료가 됐어요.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아니면 수돗물이 좋아서 그런지는 몰라요. 한국 수돗물이 엄청 좋다고 하는데 심지어 이거 그냥 마시는 사람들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거는 솔직히 그냥 상상도 못하는 짓이라 이- 아직 저는 한국에서 수돗물을 마시는 거는 못하겠어요. 그 정도로 마실 수 있을 정도로 수돗물이 깨끗하다는 거니까 한국 사람들 얼마나 피부가 좋아요. 아, 또 한국 분들이 잘 눈치를 못 채시는 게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런 피부 문제 때문에 그냥 샤워기에 필터를 띄우거나 아니면 그냥 마시는 물 있죠. 그거 그냥 이 리터짜리 병 사서 세수할 때마다 그 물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미국에서는 여자들이 저렇게 얼굴을 자주 씻거든요. 그런데 한국 오면 그냥 샤워기에서 깨끗한 물이 나오니까 그게 엄청 신기한 거죠. 그런데 솔직히 이런 거 신기한 거는 한국에 와서 일주일만 있어도 다 적응이 돼요. 그래서 미국에서 다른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이런 거 신기하다고 얘기하면서 막 쉰다고 그러는 거 보면 솔직히 이제 그냥 두려워요. 막 더 한국에 대단한 거 많다고 알려주고 싶어요. 한국 처음에는 미국 애들이 또 진짜 놀라는 게 뭐냐면 신호등에 보면 바닥에 빨간색이랑 초록색으로 변하는 신기한 바닥이 있어요. 저는 한국에 자주 갔어서 이제 이거 신기하지 않은데 미국인들 이거 보면 완전히 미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시아에는 원래 약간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땅은 좁은데 너무 over technology다 보니까 모든 기술이 도시에 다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 엄청 좋아해요. 그런데 한국 와서 보면 진짜 그냥 미래적인 사이버펑크 그 자체예요. 이 신호등 만든 사람이 이거 진짜 대박이었던 거죠. 어떻게 나라에서 신호등 바닥에 이런 색이 바뀌는 조명을 깔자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거 찾아보면 진짜로 아이들에게는 도움이 된다고 해요. 원래 이거 인간이 어릴 때에 빨간색에는 무섭게 반응을 해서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해요. 그런데 초록색 보면 덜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이게 완전 과학인데 우리가 피 같은 거 보면 완전 무서워하는데 초록색 야채 같은 거는 쉽게 먹을 수 있는 거 보면 인간이 빨간색이랑 초록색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 수 있죠? 그런데 그게 어린아이일 때는 더 완전 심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 신호등 보는 것보다 이렇게 바닥에 빨간색, 초록색으로 해주는 게 더 안전한 게 맞아요. 이런 거 다 보면 진짜 한국에서 아이 키우는 것만큼 안전하고 좋은 게 없어요. 미국 보세요. 맨날 아이들 총기로 장난치다가 총기 사고 나고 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도 일어나고 음주운전하는 사람들은 엄청 많고 진짜 위험해요. 물론 그런 일들이 엄청 자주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이거는 주마다 달라요. 그런데 한국은 그냥 거의 대부분 지역에서 아이들 키우기 정말 안전해요. 그런데 한국 출산율은 너무 낮죠. 이게 정말 아이러니한데 사람들은 이 출산율 이유가 남자 여자 싸우는 거랑 집세가 비싸서 그렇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마 그거가 이유가 맞기는 할 텐데 저한테 또 다른 이론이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봐온 한국인들은 일단 뭔가 상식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었는데 한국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진짜 아는 게 많아요. 그렇게 아는 게 많아지면 결국에는 인생에 뭐가 중요한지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되거든요. 이런 시간이 없는 아프리카는 보세요. 막 아이를 한 명이 열 명을 낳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벌써 자기 인생 고민도 끝냈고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들, 딸에 대한 인생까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이를 완전 부자인 상태로 낳으려고 하는 거죠. 한국 사람들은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이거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완전 유명한 한국에서 넘어온 이론인데 Spoon Class Theory라고 하는 이거는 미국에 위키까지 생겼어요. 사람의 인생을 숟가락으로 비유해서 금색 숟가락을 가지고 태어나면 인생이 쉽다는 것이죠. 이거를 사실 모르는 나라가 많아요. 만약에 미국의 어떤 엄청 부자가 인생을 쉽게 살고 있으면 미국인들 대부분은 그 사람을 추종하면서 좋아하고 막 따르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 어떤 부자가 인생을 쉽게 살고 있으면 한국인들은 그 사람을 추종하진 않고 그 사람처럼 자기가 직접 되려고 노력한다거나 그 부자에게서 배울 점들을 막 배우려고 해요. 미국인이랑 한국인들이 부자 볼 때 느끼는 감정이 진짜 완전 달라요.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아이를 낳을 거라면 아이들을 부자로 태어나게 해주고 싶은 거죠. 그런데 이게 진짜 얼마나 현명한 생각이에요. 물론 저는 출산율이 낮은 것은 지지하거나 좋은 거라고 하는 것은 아닌데 사실 제일 세계라고 불리는 우리 미국이랑 한국 같은 선진국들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뭔가요? 네, 바로 humanity입니다. 인간성이라고 하나요? 아니면 인륜이라고 하나요? 뭐 자세한 한국말 단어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인간 생명이 제일 중요해요. 한국과 미국 같은 선진국에서는 아까 영상 초반에서도 말했죠. 한국인들은 자기들이 누리는 권리에 따른 책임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책임감이 높은 민족이 바로 한국인들이에요. 그리고 그 한국인들은 아이를 낳는 것에 대해 자기가 얼마나 큰 책임을 가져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어요. 출산율이 낮은 국가일수록 사람들이 책임감이 높고 똑똑한 국가인 게 사실은 맞는 것 같아요. 미국도 사실 못 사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서 그렇지 만약에 적당히 잘 사는 사람들만 놓고 보면 한국만큼은 아니더라도 출산율이 엄청 낮을 거예요. 저는 뭐 흑인 사람들 차별하는 것은 아닌데 미국 흑인 사람들 모여서 사는 못 사는 동네 보면 아직도 아이를 엄청 많이 낳아요. 아이를 낳는 것은 결국 하나의 세상을 탄생시키는 거예요. 한국인들의 책임감은 여기서도 보이는 거죠. 아, 한국에서 살면 뭐가 변하는지 얘기하다가 갑자기 출산율 얘기까지 왔네요. 그런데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미국인들 한국에서 일 년만 유학하고 가면 진짜 바뀌는 거는 책임감이에요. 미국인들이 책임감이 엄청 생기고 돌아가요. 한국에서 유학한 애들은 미국 돌아가서 음주운전도 안 하죠. 결혼에 대해서는 긍정적이지만 아이들 아무 때나 낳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변해요. 그리고 저는 이게 무조건 좋은 영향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출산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좋은 게 아닐 수도 있는데 출산율이 마냥 높은 것도 좋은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 미국인 친구들이 한국의 출산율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가 있는데 이거는 다음 영상들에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 한국인 시청자분들은 제가 부탁드리지 않아도 좋아요를 정말 잘 눌러주시는데 그래도 한국인의 정으로 좋아요 한번 또 요청 드려볼게요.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